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방금 전 오마이뉴스에서 굉장히 중요한 단독 보도가 떴습니다. 이번에도 조선의 기자인데요. 간단하게 요약해보자면 논란의 중심에 선 업체인 이십일 그램이 애당초 발주된 공사를 맡을 수 없는 업체였다는 겁니다. 그곳은 대통령 관저공사를 수의계약으로 따내서 특혜 의혹이 불거진 곳인데요. 알고 보니 전기공사업 면허를 보유하지 않은 업체였다고 합니다. 그 상태에서 전기공사를 포함한 공사를 따낸 후에 하도급을 줄 경우 법 위반이란 거고요. 안 그래도 특혜 의혹이 나왔었는데 무자격 업체란 정황이 드러났다는 점에서 논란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오마이뉴스 취재 결과 모 소규모 공사업체에 하도급을 줬단 거고요. 그 모 공사업체는 관저 주변 변압기의 전선을 무단으로 연결해서 논란에 휩싸였던 곳이죠. 위약금은 이십일 그램이 지불했다 하고요. 이에 전문가들은 국가계약법을 위반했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무등록 영업행위라는 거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이십일 그램은 코바나 콘텐츠가 주최했던 르꾸르비지에전과 알베르토 자코메티 특별전, 여기 후원사 명단에 이름을 올려서 김건희 씨와 어떤 관계냐, 심지어 대통령 취임식에도 참석을 해서 더더욱 많은 의구심을 불러왔던 곳인데요. 이십일 그램 대표에게 이와 관련한 입장을 묻기 위해 전화했지만 기자임을 밝히자 통화를 종료했다고 합니다. 이에 많은 시민들은 김건희 씨는 반드시 특검을 가야 된다. 정부에서 무면허 공사를 할 수 있게 한다는 건 대통령의 불법과 편법을 이용한 전형적 부패다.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고요. 실제로 조선의 기자는 이번 달 초부터 대통령 관저공사를 김건희 후원업체가 맡았다. 이런 단독을 보도했었고요. 심지어 그것도 공사 지역은 세종시에 땡땡 주택으로 위장을 해서 허위 기재 논란을 보도했던 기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용산청사 설계, 감리도 김건희 씨 후원업체가 맡았다는 단독도 나왔었고요. 심지어 그 후원업체는 건진법사 관련 재단에 일억을 냈다는 단독도 나와서 말도 안 되게 얽혀있다는 지적이 나온 적도 있었죠. 결국 양고기를 내걸고 개고기도 안 주는 대통령실이란 보도도 나왔었는데 어제 엠비씨 스트레이트에서도 이와 관련한 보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어쨌든 공중파에서 계속 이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고 정치 무관심층이 이런 내용들을 접할 수 있게 만드는 게 더더욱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희림 논란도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희림, 이십일 그램 이 업체에 대한 기자들의 취재가 계속해서 이어져야 된다 보고요. 최근 건희사랑 팬클럽 논란뿐만 아니라 국민대 논란, 관저공사 논란, 도이치모터스 수사 관련 논란, 대통령실 취임식 초청 논란 등 이게 한 장의 사진에 담겨있네요. 또 황당한 단독 보도가 떴었죠. 윤석열 대통령의 출퇴근 여파로 무려 경찰 칠백여 명이 매일 경호 경비에 투입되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건 청와대 대통령 시절보다 약 칠십오 퍼센트나 늘어났단 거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매일 경호 경비의 경찰을 육백구십에서 칠백여 명 정도 투입하는 거라고 합니다. 용산시대가 열리면서 관저와 집무실이 분리되자 삼백 명가량 추가 경력이 투입된 거고요. 대통령실에서도 이에 대해서 해명을 했지만 보시다시피 네티즌들의 분노는 어마어마한 상황입니다. 이런 게 대통령이라니, 탄핵시켜서 김건희 씨랑 감옥 보내는데 찬성하면 엄지척, 즉 공감을 해달라, 이런 댓글에 공감이 이만 개 넘게 달릴 정도였고요. 돈은 돈대로 저렇게 퍼붓고 일은 일대로 못하고 무능의 끝판왕이란 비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민폐란 지적도 나오고 있고요. 심지어 최근 대통령 취임식 초청자 명단을 파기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알고 보니 명단을 보관 중이란 단독 보도도 나왔네요. 정부의 기존 입장과 배치된 내용이라 이 또한 엄청난 논란이 이어지고 있고요. 쉽게 말해 취합한 초청자 명단은 파기했지만 그 과정에서 공문에 명시됐거나 첨부된 초청자 명단은 공공기록물이라 남아있다는 겁니다. 발행된 초청장은 사만 사천오백칠십 장으로 기존엔 사만여 명으로 알려져 있던 취임식 초청자 수도 구체적으로 확인된 거고요. 김대기 비서실장은 분명히 개인정보라고 이미 다 파기했다. 그게 팩트다. 지난 이십삼 일 국회에 출석해서 이렇게 답변을 했는데 말바꾸기라고 있다는 비판을 피할 수도 없어 보이죠. 관련한 내용까지 증거 자료로 공개가 됐고요. 보도가 나간 후 대통령실에선 전체 명단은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파기한 게 맞다, 이런 입장을 전하며 해명을 하고 있지만 많은 비판을 불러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파기했다고 거짓말까지 해가면서 숨기고 싶은 게 뭐냐? 극우 유튜버들 초청한 게 김건희 씨라며 즉시 수사해서 진실을 밝히고 민주당에선 특검을 하고 국조를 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까지 많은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분명히 저렇게 초청 명단을 삭제했다고 해서 이게 언론 보도를 통해서도 전해지기도 했는데 그게 거짓말로 드러났기에 도대체 이들의 말을 뭘 믿어야 되나, 이런 생각밖에 안 드는 거고요. 어쨌든 어제 이재명의 민주당이 새롭게 탄생했죠. 당대표 이재명, 최고위원 정청래, 고민정, 박찬대, 서영교, 장경태 순으로 선출된 거고요. 당대표 비서실장인 천준호 의원, 대변인은 박성준 의원으로 확정이 됐다고 합니다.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이 무능한 모습을 보이고 국민들의 불안은 커져가는 만큼 그런 의미에서 당 혁신, 민생개혁의 성과로 보답하겠다는 이재명 대표의 메시지에 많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부담도 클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와 관련한 추가적인 소식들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